나이스 샷!
샤.
가운데요.
똑바로!
오, 전기 좋은데.
다행이다. 야, 뒷땅 컨트롤을 하네?
아이고, 샤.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뒷땅 컨트롤을 해.
감사합니다.
야.
아이고야.
야, 안 돼. 가셨습니다.
돌았어, 돌았어.
여기 좌우 어디, 어떻게 돼요?
해저드요. 좌우 해저드.
아, 다행이네,
다행이다.
그리고 해저드는
다행이네.
아이, 축하합니다, 해저드.
100m에 있어요.
어, 100m 있대.
100m면 정이랑 똑같아지는 거야.
나, 나 퍼덕 한 번 하면 똑같은 거죠?
음, 여기 핸디캡 1번이라 380이라 길어요.
어, 그러면 똑같은 거야. 전기 세컨 쳐도 똑같은 거야.
그렇죠.
어, 해저드도 생각을 해봐야 되겠네, 그러면.
어, 그러면 전략적 해저드도 나쁘지 않은데?
어, 오히려 그게 더 나을 수도 있겠는데.
안전하게 100m까지 가는 거야.
어, 퍼, 퍼덕이, 퍼덕이면은 오히려 해저드가 낫겠어.
1차
좋았어. 그럼 나는 냅다 지르겠어.
전략적 해저드.
그럼, 그럼, 그럼 버리는 공 쳐야 되겠네? 오케이. 아, 나이스.
아, good shot.
많이 돈다.
오른쪽.
많이 돈다. 이거는 요, 요 정도는 살겠다. 이 정도 괜찮겠다.
그렇지만,
일단 도로보다는 우측이야.
와, 돈다.
in인 것 같습니다.
어제도 돌았는데.
안 돼.
아이고야.
그 전략적 해저드인가요?
전략적 해저드. 특별히는 버리는 공 쳐.
자, 여기서 살자. 안 돼, 우측은
안 돼.
아이고야.
오비야.
여기 오비인가요?
좌측은 치라고, 우측은 오비라.
아, 우측 오비.
어, 우측 오비입니까?
우측은 오비랍니다.
네, 여기가 좌측만 해저드.
멀리건 하나 먼저 써도 돼. 어차피 초구니까.
멀리건 써도 되겠습니까?
초구니까.
마지막에 치세요, 마지막에.
나, 마지막에 쳐.
예, 마지막에 치겠습니다.
나 먼저 칠게. 어, 멀리 갔을 거야?
네.
그래, 써.
오비 한가요?
그래, 써. 뭐. 시간 될 때 써.
아유, 저 이어가야지. 흐름 이어가야 돼.
아, 그치. 아이고.
오, 뭐야.
어, 네, 들어왔어요.
나왔어. 어, 넘어갔, 넘, 넘어갔을래나 모르겠다.
어, good shot.
예, 넘어왔어요, 넘어갔어요.
넘어갔어요?
예, 넘어가고.
너무 땡, 너무 땡겨버렸는데?
어.
Good shot, good shot. 아, 난 너무
아, 왜 그런 얘기를 하세요?
아, 갑자기, 갑자기 사라졌어, 공이.
밀렸어.
아니, 너 서는 게 완전히 왼쪽 보고 섰었어.
예.
아, 그래?
어.
이번엔 죽어도 왼쪽을 보고 때려야 돼.
근데 떨어지는 건 센터에 떨어졌다니까.
아니야. 나 저 벙, 벙커 오른쪽 끝에 보고 친 건데?
왼쪽은 해저드라 그랬죠.
아니요, 고객님, 거기 보고
완전 더 봤어요?
응.
예, 저기 나무 보셔서 진짜.
근데 내, 내가, 와, 쟤 왜 나무 보고 서지?
아, 원래 방향이?
예.
내가 땡긴 게 아니고?
어, 네 방향이 나무 보고 섰었어.
그래? 이런.
그래서 내가 저렇게, 저렇게 왼쪽 보는데.
똑바로 갔네?
이분 지금 아예 산을 보고 썼는데?
아닌데, 오늘 오비라고!
야, 너 완전 산을 보고 섰어.
아, 얘는 반대로 보고 섰다. 큰일 났다. 야, 큰일 났다, 니네, 이제. 쟤 어차피 멀리건 못 써, 이제. 한 명만 써야 돼, 한 명.
나도 멀리건.
아니야, 한 명밖에 못 써.
아 그래?
어.
오케이 오케이.
죄송합니다. 제가 먼저 예약을 해서.
어 왜? 뒤.
야, 그래서 이래서 선빵이 중요한 거야.
계속 바깥에 맞아.
에, 에이밍에서 일로 봤대.
아, 요번에 아예 이쪽으로 섰어.
어?
에임이 아예 이쪽으로.
나는 절로 봤대.
나 저 까만 거 보고 있었는데?
아니야, 현지가, 잠깐만, 너도 산 보고 있어, 지금.
응?
우측 바위 보셨어요.
지금 산 보고 계세요.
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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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 라이트 보고 있어.
나 우측 바위 봤다고요?
네.
나 완전 왼쪽 보고.
아니요, 고객님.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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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우측 바위예요.
더 돌아, 더 돌아, 더 돌아. 우리, 우리 지금 다 이상해졌나 봐.
이게 지금 여기가 홀이 착시 현상이 있나 봐.
낙엽 보세요, 낙엽.
그래요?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이씨. 나 엄청 왼쪽 보는 것 같은데, 지금?
아니야, 아니야.
아니요, 고객님. 그게 똑바로예요.
지금 딱, 딱이야, 지금.
Good shot!
야, 저 왼쪽 너무 많이 가는 거 아니야?
벙커? 어, 아니, 벙커 쪽이긴 한데.
아, 막, 상났다.
아, 그래요?
아,
넘어갔어요?
예.
도로 못 가죠. 아니, 저, 저, 전기, 전기.
아 전기.
전기.
고객님은 우측 보시고 좌측으로 당기시는 게 맞나 봐요.
아니, 아니, 왼쪽 보고 돌려야 되는데.
슬라이스 약간, 근데 지금 방금, 방금 맨 처음 본 거 저 라이트 보고 있었어.
공씨. 아, 그래?
어.
그,
야, 큰일 났다, 이거. 눈 썩었나 본데?
그러게.
지금은 IH형 보셨는데 조금 당겨졌어요.
어, 조금 당겨진 거, 그지? 살짝.
얘도 또 왼쪽 보는데?
걔도 오른쪽 보는 거 아니야, 지금?
아 이게 여기가 이게 지금 여기는 이렇게 돼 있고 저기는 꺾여져 있고 있어서.
아, 이건 산으로 간다, 얘.
지금 오른쪽 보잖아.
응. 얘 산,
저 봐, 오른쪽 보잖아.
와.
산으로 간다.
어, 저 오른쪽 보잖아, 지금.
멀리건 날렸어.
어, 오른쪽 보고 있...
치세요, 치세요.
나이스!
들어왔다.
아이샤.
자!
샤.
예, 준비된 사람.
정센터.
아이고야.
아이고.
아이고.
거기 오비야.
우측으로 치라고, 우측으로!
거긴 오비라고요.
요 앞에 해저드 아닙니까?
아, 왼쪽도 오비요.
아, 자꾸 왼쪽 오비를 찾아가.
야, 우, 그 우측 자신 있다며.
저기가 점점 말이 없어지겠다.
역시. 역시, 첫끝발이 개끝발이라고. 실력이 이제 계속 나오는구나. 아, 드라이버 치네. 아, 이건 툭 치려고 한 건데.
아이 뭐야. 아, 저 멀리건 쓸게요.
어, 너 영상 찍혔어.
어.
머리가 이따가 마지막에.
야, 야, 티를 바, 티를 박았어, 밑으로.
좋겠다, 야, 공 안 잊어버려서.
<laughs> 망치질했어.
내일 찍었네.
재밌죠, 저희.
와.
야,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잖아.
연습생 한 번만 하시고 바로 치세요. 생각 자꾸 많이 하지 마.
너무 많어 생각이, 그지? 예?
생각 많아서 그래요, 고객님. 다 안 맞아요.
어, 그냥 한 번 스윙하고 그냥 툭 쳐야 돼.
네, 바로 쳐요. 아무 생각 없이.
어, 좀 힘 빼고 툭 쳐야 돼, 그냥.
어, 힘이 지금 너무 들어갔어.
어.
어깨가 경직이 됐어.
야, 너 영상 찍혔어.
예.
재밌겠는데.
샷!
으쌰, 아이고,
왼쪽.
어, 왼쪽 가는데.
아, 이거 안 들어왔다.
야, 계속 쭉 간다.
넘어갔나?
괜찮을 것 같긴 한데요, 고객님.
넘어, 넘어갔을 것 같기도 해요.
왼쪽, 왼쪽이 조금씩 넓어져요.
아, 그러면은 되겠다.
많이 넓어지진 않은데 조금씩 넓어져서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저 빨간 나무 왼쪽으로 쭉 일자로 날아갔으니까.
나이스 샷! 됐어. 살았어, 이거.
나 빼, 나 빼, 나 빼.
어, 살았어.
오케이.
아우, 정확하게 그냥 정수리만 짰는데?
아, 근데 고객님.
주세요. 오.
아,
어, 좋다.
야.
nice shot.
샷.
또 도네, 우측으로. 아이.
살짝 오른쪽.
아, nice on. 어, nice on. 어, 돈다.
돌, 돌아, 돌, 돌고 있어, 돌고 있어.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짧어,
나이 good
Good
짧어.
shot.
shot.
아, nice on.
아, 뚝 떨어졌네.
오, 짧았어.
어, 나 올라간 줄 알았는데. <laughs> 뚝 떨어지네. Good shot.
아니, 힘을 좀 많이 뺐긴 했는데.
그러니까, 그걸, 그걸 컨트롤을 하셨네.
어.
냈다 질르지.
냈다 지르면 넘어갈 것 같아. 저 끝에 갈까봐.
나이스 샷!
어우, 샷.
어, 좋다. 올라갔다.
오른쪽.
오른쪽 올라갔다.
올라갔어. 어휴, 턱,
어우.
어, 두 개 붙었다.
턱걸이.
두 개 붙었다.
턱걸이, 턱걸이.
어, 생각보다 덜 가네.
또 망치지, 또 막았어. 야, 이거 살았을려나?
가보실게요.
치세요.
아, 돌았다.
오른쪽이요.
오른쪽 돌았다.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고객님. 잘 갔어요.
괜찮아. 저 언덕배기 중간에 들어가 있다.
네, 50m 거리목 방향 쪽으로 갔어요. 가기 전이고요.
어, 안 보여. 아이고, 돌았다.
오른쪽.
안 보여.
안 보여.
이건 가서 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안 보여, 안 보여.
좀 반반이에요.
반반이에요? 어, 됐어.
아이고, 어,
아,
돌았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돌았어요, 고객님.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왼쪽.
들어왔어, 들어왔어.
왼쪽 도로 옆쪽으로.
Good shot.
안쪽으로 들어왔어.
그래요?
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네.
나 어디 갔는지 하나도 안 보이는데?
좌측 페어웨이는 아닌 러프.
안 보여, 안 보여.
언덕, 언덕 두 개 중에 밑에 거 언덕 중간에 있어. 왼쪽에.
저런 저런 식으로.
아, 잘 나이스!
아, 이렇게.
샷.
잘 맞았어. 오케이.
안 보여.
Good
아니, 아주 잘 갔어.
고객님도 좌측 페어웨이요.
shot, good shot! 들어왔어. 잘 들어왔어.
좌측 페어웨이.
저, 저, 정지보다 20m 앞에.
안 보여. 하나도 안 보여.
역각이라서 눈부셔요, 헤드하면.
나이스.
이번에도 오른쪽.
이건 살았어.
어, 이거 살았다.
이번엔 괜찮아요.
어, 살았어, 살았어. Good shot.
원고는 가서 봐야 되고요.
아니야?
어휴, 사람아.
아이고야.
아이고.
좌측
밀렸어.
좌측 오비요.
오비라니까. 자꾸 오비로 쳐.
아이, 밀렸어요. 아, 혼자 그냥 잘 치면 뭐 재미가 있지. Good
Good
Nice
shot!
shot! 잘 갔다.
shot.
아, 잘 갔다.
와, 엄청 가네.
모델공.
Good shot.
오, 야, 다 갔다, 다 갔어.
앞에 꽂혔어요.
나이스!
Good shot! 아, 아니야, 아니야.
아!
살았을 것 같아요.
아니야, 세이브야, 세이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Good shot, good shot.
돌아왔어요.
야, 경기에 떨어졌어.
아, 가봐, 가보실게요.
아니야, 아니야. 잘 들어왔어. 아, 또 내가 오비 한번 터트리니까 다들 그냥, 그냥 먹을 생각에 아주 그냥 다들 good shot을 날리는구만.
하이에나들이야? 하이에나들이야?
어? 먹잇감 하나 던져줘야 아주 달려드는구만.
피니쉬를 못해.
맛집이다, 그러는 거지.
알았죠.
어?
전기 따라가네.
안녕히계세요여러분.
오비입니다.
아, 회장님 또 제가 외롭다고 해가지고.
아싸, 오비.
저
나이스 샷.
오른쪽.
오른쪽 살았을 것 같아.
그렇나?
아, 안 돼!
아니,
살았다, 살았다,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세이브야.
살았어.
Good shot.
아, 아, 안 죽으려고 가볍게 툭 쳤는데 이거 죽으면 안 되지. 오, 다행이다.
나오겠다.
어, 이거 나왔어.
어,
아, 자.
어, 로드 찬스.
어, 로드 찬스. Good shot.
돌지 마라, 돌지 마라, 돌지 마라, 돌지 마라.
어, 저거 위험한데.
아이고, 저거는, 저건 작은 것 같아.
아우, 씨, 가봐야 되겠다. 나이스 샷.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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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가라.
어서 이서.
아이씨, 이것도 애매하네.
아이고야.
아, 이런.
살았다, 살았다. 살긴 살았다.
오른쪽.
아, 또 돌아.
아, 약간 밀렸다.
벙커? 벙커. 벙커 앞에.
아, 어이, 더 봐야 되겠다.
오.
아, 왜 이렇게 대가리까지?
샷!
샷.
짧아, 짧아.
짧지만 방향 좋아요.
아, 이거 제대로 싹 하고 안 맞냐.
샷. 아, 내려놓고 쳐야 돼.
그러네.
나이스 샷!
아, 잘 쳤다.
샷.
아.
들어왔어, 들어왔어.
어, 살았다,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들어왔어.
행운의 여신.
레이디 티 앞으로.
고객님 이거 한 번만 끊어갈게요.
아, 뒷땅.
고객님 이거는 넘기는 거리랑 끊어가는 거리.
아이고.
이모전 도래신 분 있어요? 오른쪽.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요.
오, 살았다. 안, 나- 안 내려갔다.
저쪽도 끊어가는 거랑 넘기는 거리 불러드릴게요.
자, 치세요.
그래도 뭐, 전통하게 좀
아이고.
아이고.
저건
안녕히계세요여러분. 해저드.
저쪽 해저. 여기 다 해저드랍니다.
물까지 갔어.
아이고, 빠졌다.
어, 물까지 갔어. 해저드.
아이, 쓰고 버렸다. 이처럼 버렸다.
2,000원짜리 공이야.
어, 나도 지금 세공 끝내고 있는데.
어. 샷.
오른쪽. 네, 우측 페어요, 고객님.
살았다.
잘 갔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샷.
라인도 긴데.
거기하고.
근데 사이를 딱 보고 진짜.
요새 왜 나 공이 안 돌지? 어, 니도 굴러가네.
아, 이거 해줘도.
이야, 씨.
여기 에이밍,
물은 찾을 수 있어요.
넌 살았어.
어? 에이밍 지금 벙커 봤어요. 벙커.
벙커를 봤다고?
예, 벙커 우측 끝이에요, 에이밍이.
벙커가 어딨어?
같은 벙커 보셨다고요?
벙커라고?
아, 이쪽 말고 저쪽, 저 앞에 벙커.
아니야, 뻥카 아니야.
해저드 호수 앞에 벙커.
에이씨, 그렇게 얘기를 해야지.
응, 맞아, 맞아. 어.
어, 그럼 잘 봤네.
아니, 잘, 잘 섰는데, 이제. 갑자기 이상해졌잖아.
겐세이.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거는 우측으로 갈 것 같아. 아니, 땡기네. 야, 씨.
오, 들어왔어, 들어왔어.
어, Good shot, good shot.
약간 땡겨서 지금 슬라이스 나가니까.
어, 멀리건.
아니, 원래 약간 왼쪽으로 에이밍 쓰잖아요.
살짝, 원래 살짝 서.
그래서 좀 너무 쪽 것 같아.
아, 후반이니까 멀리건 써도 되겠네.
그린에서는 그린에서 오른쪽 보는 어.
그래서 얘기해 준 거예요.
근데 해저드인데.
아. 해저드 안 써도 되지.
해저드인데 왜 굳이?
예.
해저드 안 써도 돼. 오비 때, 오비 있으니까.
이따가 오비 날 수도 있는데.
예.
어. 오비 때 써.
우리가 오비가 적진 않아요.
어디 갔어요?
아이고, 또 죽었다.
아, 내려갔다. 와, 어떻게 잠깐.
에라이, 씨.
아이고야. 해저드? 해저드.
여기 한 번 더 쳐도 될까요?
야, 해저드야.
써도 돼. 해도 돼. 멀리건 하나 있어.
오비, 오비 있다 이때잖아.
아, 그래요? 해저드 어디서 치나요? 그렇다면 그냥 하겠습니다.
저 건너가, 건너가서 건너서 해줘, 진짜. 야, 너 못 넘긴다, 이거.
야, 이거.
이거 못 넘겨, 이거.
이거 위험한데?
아, 못 넘겨.
아, 너무 왼쪽이라서.
에이. 셰이.
땡겼어. 그지?
아. 오른쪽.
아, 이건 우측 밀렸다. 그래도 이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난 살았네.
오른쪽 도로.
살았어. 예.
네, 괜찮습니다.
왜 채가 돌아가지?
오, 다시 나왔어. 도로에 섰어.
이거 조금 더 들어가서 <laughs> 생각날 뻔했어요.
어, 쟤 내려온다.
후진?
<laughs> 후진 기어 넣습니다. 띠리리리리리리.
해저드 티로.
아, 벌찬 없으니까.
아, 이거 on인가?
오른쪽.
오, 오늘 안 돼, 오늘 안 돼, 오늘 안 돼.
아, 많이 휘었다.
아.
니어 없음.
나이스. 어, 나이스, 나이스.
아니야. 살았으면, 살았으면.
나이스 샷.
샷. 오른쪽 페어이요.
주세요. 주세요.
그 공간.
어디서 쳤는데 일로 와?
드릴게요.
죽어갈까? 죽어갈까 저거?
아니야.
돌아왔어. 어. 나 왜 이렇게 땡기지?
아이고야.
아, 힘들어갔어.
머리 깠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야, 드라이버로 30m 보내는.
힘들어갔어.
아, 잘 맞았다.
야.
야, 나이스.
아이샤.
네.
뒷땅 깠네.
저희는 무조건 왼쪽에서 봐야 돼가지고.
감사.
네.
아, 좋다.
아, good shot.
아, good
야,
야, 일자로 똑바로.
shot.
오잘공이다.
아, 잘 쳤다.
아이, 감사합니다.
벙커.
벙커냐?
아, 벙커 막혔다.
벙커. 야, 바뀌었다, 그냥.
아,
야, 그냥 팍 바뀌었어.
아니, 잘 갔다 그랬는데 왜 하필 거길로 박히냐? 그 넓은 데 중에.
아이.
한장.
자, 힘 빼고.
힘 빼고, 힘 빼고.
꽤 날아간 줄 알았더니 떨어지네.
힘 빼고.
샷.
Good shot.
어, 이것도 벙커?
넘어가겠지, 나는.
똑같을 것 같은데?
머리 떠가지고 괜찮을 것 같은데요?
어, 뻥전.
아 짧다 짧다.
오!
뻥전.
뻥전이다.
뻥져, 뻥져.
어.
아, 이것도 벙커다, 씨.
벙커. 벙커는 괜찮아요.
벙커. 나이스 샷. 이야.
아, good shot.
아, 잔디 잘.
야, 이거, 이거, 이거 막창 나겠다, 이거.
아, 이거 죽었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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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괜찮아, 괜찮아.
아이, good shot.
어, 아니구나.
오, 아, 많이 안 가는구나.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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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우, 씨.
다행이.
자, 글쎄요.
오른쪽.
돈다, 돌아.
오른쪽 간다, 간다,
아, 이거
와, 너무
간다.
나갔겠다.
좋았다.
많이 돌았다.
가셨네.
많이 떴어.
아, good shot.
샷.
샷.
벙커 쪽으로 가는데.
아우, 샷.
나이스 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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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잘 맞아서 벙커.
Good shot, good shot.
중앙 좌측.
잘 쳤다, 잘 쳤어.
어, 벙커전. 오케이.
아, 그래요? 와, 나이스! 역시.
나이스 샷.
Good shot.
클럽 몇 번이야?
어? 아, nice.
날라갔네. 알겠다.
샷!
세요.
아, 6번이. 나 6번 저렇게 잘 받았는데, 원래.
현지 건가? 현지도.
야, 핀
자.
또, 또 오른쪽이야.
오른쪽.
아.
우측 on이야.
어, nice on.
아유, 완전 우측으로 돌았다.
오른쪽.
아, 넘겨가라, 제발.
벙커.
아이, 빠졌어, 씨.
야.
어. 여기, 여기 잘하니까 왜 골로 갔어?
그러게요.
아, 촬영 때문에.
카메라. 내가 볼 때는 얘 때문에 점수가 안 나오는 것 같아.
아이언 치면, 박스에서 아이언 치고 있어.
핸디가 마이너스 2A가 있어. 와, 나이스!
엄청 땡겼, 엄청 땡겼다.
왼쪽. 야, 왜 이렇게 크게 가냐?
제가, 제가 후반에 혹시 멀리건을
어. 도로까지는 내려갔는데.
와, 씨, 이거 다 잘하면 막창 났을 수도 있겠다.
썼나요?
진짜요?
어.
그렇게 많이 갔다고?
제가 후반에 멀리건을 안 썼죠, 아직.
어, 안 써, 안 썼어.
아니, 그, 턱 맞고 도로 쪽으로 흘렀어요. 근데 거기에서 내려갔는지.
아, 좋다, 이거. 핀까지다.
야,
샷.
야, 우측으로, 오른쪽, 오른쪽으로 돈다.
핀 오른쪽.
벙커야? 넘어가라.
벙커?
아, 씨, 뭐야.
벙커 턱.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벙커 턱.
예, 사장님. 예. 예.
아샤.
야.
예, 같이 실어 보내시면 돼요.
아, good shot.
야.
샷.
가운데.
됐어. 어, 됐어. 섰어.
센터.
나이스.
Good shot. 아, 나이스.
이번
감사합니다. 내려놨어요.
내 거 뒤에 있네.
어, 왼쪽.
나온 것 같아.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도로 안쪽.
어, 안으로 들어왔어.
와, 나 이제 공 안 돌.
Good shot.
와.
오, 완전 산으로 왔다.
나는 오비키로 가겠습니다.
아,
오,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오, 들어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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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온다.
야, 야,
들어온다, 들어온다.
야, 기가 막히다.
야!
이야.
들어왔다.
오케이, 들어왔어.
살았어.
야, 기가 막히다.
사자우가 날아갔어, 사자우.
아, 이게 안 된다.
아, 다시 다음에.
아, 됐어.
아 이거 위험하다.
어.
아니, 안 위험해. 딱, 딱, 딱 경기에 떨어졌다. 아우, 씨. 어, 넌 살았어.
어 들어왔다. 살았다. 나무 맞고 들어왔어.
근데 말씀.
맘상 하나 더 치고.
아유.
에이.
살았어. 살긴 살았어.
아, 마음이 급해.
나이스 샷!
어 근데 잘 치는데?
쉬어.
야, 마음이 급해요.
어 근데 잘 치는데? 전에
오른쪽.
또 슬라이스 나잖아.
플래시 나네.
여지없이 슬래스. 어, 뭐 땡소리 났어.
오, 맞는 소리 났어.
어, 이거 들어왔을지도 몰라요.
조명탄 맞았어요.
기대해보자고.
아 조명 타였어?
라이트 맞았어요?
예.
뱅 소리 났어.
아 그래?
아, 니도 돈다.
오른쪽.
이건 가봐야 되겠다, 이거.
이것도 괜찮아요. 갈 때만 안 걸리면 돼. 얼마나
제조돼서 썼어야 되는데.
어, 왼쪽이다.
아, 안 돼! 도, 돌아라, 돌아라, 돌아라.
종훈이가 쓰겠다, 종훈이가.
나이스. 가봐야
벙커.
벙커, 벙커.
되겠다, 이씨. 야, 도로 맞았으면, 이씨, 뭐.
벙커, 벙커 안으로 들어갔어요.
아니야 뻥 들어왔어?
네, 들어갔어요,
어우.
어.
벙커로.
어, 벙커 넘긴 것 같은데?
보여? 네, 봤어요, 봤어.
왼쪽 콩 맞고 들어갔어요.
예, 벙커 안으로 들어왔어.
어 벙커 정가운데 있네. 또 똑바로 또 똑바로 가.
어,
아, 이거 돌았다.
살짝?
끝에서. 세이프.
어 들어왔다 들어왔다.
어.
어, 들어온 것 같아요.
샷.
벙커 넘어간 것 같아요.